엄마, 아빠,
나 키우느라 고생 많았지?
이렇게 바르고 멋진 남자로 키워줘서 정말 고마워.
사랑 많이 받고 자란 딸로 키워줘서 고마워.
사랑하는
부모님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. 삼십 년 동안 청춘을 다 바쳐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따뜻한 품 안에서 온실 속 화초처럼 자랄 수 있었어요.
제 인생의 앞날을 묵묵히 바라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젊고 빛났던 두 분의 삶은 제게 큰 선물이었습니다.
엄마, 아빠 사랑합니다.
당신은 누구시길래 어쩌면 그렇게 날 너보다 더 사랑하는지. 나는 또 그런 너에게 뭘 해주고 싶어 그랬는지 말없이 웃음만 지으며 이제 내가 널 보며 이런저런 말들의 의미를 담을 때 이제는 좀 편안한 맘에 널 바라봐. 내 모두 줄게. 내가 나에게만 주던 모든 사랑을 다시 돌려줄게. 내가 하는 마음도 모두 줄게. 좋은 마음만 고르다 시간이 다 지나가네. 당신은 누구시길래 왜 나를 그렇게 사랑한다며 보고 있는지. 나는 꼭 그런 너에게 뭐라도 해줄래. 나를 믿어 너에겐 웃음만 줄게. 이제 내가 널 보며 이런저런 말들의 의미를 담을 때 이제는 좀 편안한 맘에 널 바라봐. 내 모두 줄게. 내가 나에게만 주던 모든 사랑을 다시 돌려줄게. 내가 하는 마음도 모두 줄게. 좋은 마음만 고르다 시간이 다 지나가네. 이대로는 너 없인 하루가 허전하게 지나갈 그 두려움에 나는 자신이 없어.